원피스 최강자 월드컵 첫 번째 거프 vs 시류가 맞붙었는데 이거는 뭐 원작에서 결판이 났죠. 시류가 기습을 때리고도 주먹 한 대 맞고 꼬꾸라졌기 때문에 이거는 늙은 거프 압승이다.
그렇습니다. 저희는 전성기 기준으로 일단 합시다. 좀 헷갈리니까 사진에 나온 기준으로 하면 아까 보시다시피 조이보이는 고인이니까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전성기 기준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거프 vs 시류, 이거는 원피스 안 본 사람들도 거프를 고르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자, 처음에 쉬운 게 나왔고 카타, 야 이건 좀 밸런스 있게 나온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킹을 꺾기 전에 조로였다. 이러면 제가 볼 때 진짜 카타쿠리가 이길 수도 있어.
어,
하지만 킹을 꺾고 폐위감을 터득한 조로는 카타쿠리가 상대가 안 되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카타쿠리도 지금 수련을 해갖고 더 강해졌을 수도 있잖아.
그 나오면 말하세요.
아, 그리고 카타쿠리가 견문색 패기가 뛰어나서 조로의 공격을 좀 피해내지 않을까요?
처음에 내가 볼 때 피해내 조로 막 휘두르다가, 근데 조로가 이제 빡게임에 들어간다.
예,
그러면 카타쿠리도 맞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어, 견문색 vs 패왕색의 대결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확실히 조로가 조금 더 앞선 느낌이고, 패왕색의 충돌을 둘이 하면 하늘이 갈라집니까?
백 퍼센트 안 갈라질 것 같습니다.
백 퍼센트 안 갈라진다.
<laughs> 어, 그렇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이거는 그럼 조로로 가죠.
센고쿠 대 드래곤, 이건 누가 더 셉니까? 전성기 기준으로. 야, 이거는 좀 고르기가 어려운데 에프비제이씨 생각은 어떻습니까?
근데 드래곤 이 친구가 너무 나온 게 없다 보니까 너무 추측하기가 어려워요, 솔직히.
음,
얘가 어디급일지. 근데 만약에 사왕 이상급이다 이러면 제가 볼 때 센고쿠를 넘었어.
그렇죠.
하지만 그냥 사왕들과 비슷비슷한 무력을 가졌다 이러면 제가 볼 때 센고쿠를 못 넘었다 봅니다.
센고쿠가 전설의 삼인방이라고 불리는 로저 흰수염 거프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유일한 친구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친구인 건 사실인데, 혁명군의 수장, 루피의 아버지, 거프의 동생, 거프의 아들, 이런 위치는 무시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투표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센고쿠.
센고쿠가 다시 역전을 했는데 그럼 센고쿠로 가야 됩니까?
오, 다시 좁혀졌다가.
센고쿠가 이겼네요. 아직은 좀 전설의 남자에 좀 미치지 못한다. 나온 게 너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이겼죠?
센고쿠요. 야마토 vs 불닭. 근데 이거는 말이 많아요. 야마토가 카이도우와 패왕색 패기를 휘감으며 충돌한 적이 있잖아.
그렇죠.
카이도우하고 그렇게 겨룰 수 있는 사체가는 없을 것이다, 이런 말이 또 많고, 아니다, 딸이라서 봐줬다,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와우.
그래갖고 에프비제이씨는 야마토 대 마르코.
저는 마르코 봅니다.
어, 마르코.
어, 어.
저도 아직까지는 뭔가 마르코가 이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 불닭이 솔직히 사체간 중에 거의 top class이기 때문에 이거는 불닭이 이기지 않을까.
폐위감 빠따가지고 못 뚫라? 야마토도 네 명 팔개 쓰는데 그걸로 마르코 안 뚫립니까?
내가 볼 때 아직 안 돼. 사체간 이인자들보단 야마토가 조금 더 아래 같아요, 저는.
아, 카타쿠리, 뭐 킹, 벤베크맨 이런 친구들보단.
아, 아. 그렇죠.
와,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전설 vs 좀 현역은 아니지만 현역 이런 느낌이죠. 약간 로저가 호날두라면 카이도우가 음바페? 홀란드 이런 느낌? 어, 그래가지고 저는 솔직히 말하면 카이도우가 괜히 그 말을 한 게 아니야.
무슨 말?
자신과 상대할 수 있는 남자는 몇 없다 했는데 괜히 로저를 떠올린 게 아니야.
음.
그리고 또 이런 말도 하잖아. 패기만이 모든 것을 초월한다. 그걸 로저 떠올리면서 한 말이야. 그러니까 로저가 좀 넘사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카이도우도 인정을 했어요. 은연중에 로저급에는 도달하지 못했다 자기가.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로저 한 표 줍니다.
오. 활용되고 써도 안 됩니까?
어.
활용 인수형 쓰면 수룡, 수룡 모드도 쓰고 나중에
그건 아직 못 쓰죠. 수용까지 가면 이제 내가 볼 때 이길 수도 있어.
활용 다음 거 가야 되니까.
어.
그럼 몽룡 나오면 어떡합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로저로. 이거 로저 골라도 이견이 없겠죠. 솔직히 말하면 샹크스가 와도 카이도우한테 이긴단 말이 많은데 샹크스의 상위호환 아닙니까?
샹크스랑 로저도 궁금하다 근데.
샹크스가 뭔가 완성된 느낌이야.
샹크스랑 로저부터 궁금하다 누가 이길지.
음, 실제로 한번 붙으면 재밌겠네요.
어.
환생 환생 열매로 한번 붙일까요?
오, 류마 대 나스주로.
야, 류마 대 간디!
간디 왜 붙여놓은 거야 근데?
나스주로 이 친구가 내가 볼 때 류마한테 한번 털렸어.
왜요?
까불다가.
왜요?
그래가지고 와노쿠니만 보면 벌벌 떨어. 지금 머리에 땀도 났죠? <laughs> 어, 와노쿠니는 변함없이 철벽의 요새 이러면서 침략하지 말라고 막 말립니다.
와노쿠니만 보면 벌벌 떤다는 언급은 없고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류마, 도신 류마라고 불린 친구고, 이 친구가 와노쿠니에 나타난 거대한 용을 삶아 먹었다. 아, 이런, 이런 전설이 내려오는 친구죠.
삶아 먹었다. 그리고 원피스 이번에 몬스터즈가 개봉이 되었는데 그거 보신, 어, 그거 보신 분들은 류마를 좀 더 인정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아니고 좀 옛날이죠. 그렇습니다. 류마가 삼 대 일 해도 이겼다.
그렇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이겼죠. 설정상 솔직히 말하면 전 류마.
음, 이 좀비 류마면 내가 볼 때 간디한테 원콤 나. 도륙이 나버려.
그렇습니다.
하지만 진짜 본체 류마가 온다 이러면 이제 간디한테 이기지 않을까요?
샹크스 vs 벤베크맨.
내전이 일어났네요.
벤베크맨이 배신한다는 떡밥 있지 않습니까? 배신을 한 거야 지금 상황이.
어, 그러, 이러면 어떻게 돼? 벤베크맨이 대가리에 총 먼저 쏘고 시작해. 기습으로.
오, 샹크스 총 맞으면 죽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누가 이깁니까? 인간이라서.
샹크스가 카이도우였으면 튕겨내는데,
근데 반응하지 않을까요?
아, 미래를 보는, 아니죠.
미래를 봤는데 씨, 미친놈이. 어.
벤백을 믿고 있으니까 내가 잘못된 미래를 봤구나 이러면서 가만히 서 있겠죠.
그래도 머리에는 무장색 두를 듯.
<laughs> 아, 그래갖고 샹크스가 이긴다.
음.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샹크스 정도면 총 정도는 쉽게 반응하겠죠? 총은 뭐 인간계 웹툰 친구들도 피하니까.
음.
<laughs> 오케이, 샹크스.
지백 대 포네그리프입니다.
아니 이거 조이보이 사진이 이래가지고 좀 위험이 떨어지는데, 이번에 조이보이가 니카 폼을 한 다음에 세계 이십 명의 왕들과 대치하는 사진이 나왔지 않습니까?
어.
그거 보니까 나는 조이보이가 루피의 최종 버전급이겠구나. 끝판왕이겠구나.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 루피 최종 버전까지는 안 돼. 그 조이보이를 뛰어넘음으로써 루피가 신이 된다.
음, 어 그러면 최종 모드 바로 아래다.
어. 그렇죠.
그래가지고 조이보이가 전 지백보다 강할 것 같습니다. 뭐 솔직히 말하면 둘 다 나온 게 없어요. 심지어 지백은 버기설도 있어.
그렇습니다. 바보다, 똥이다 이런 말까지 나오기 때문에 저는 조이보이 한 표 주겠습니다.
음, 조이보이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이 가르시아 세턴성 vs 금사자 시키.
그렇습니다. 와, 이거 오로성들이 다 추가가 돼 있네요. 옛날에는 아예 그냥 묶여서 나왔는데 이제 다 분리가 됐다.
그렇습니다. 금사자 시키가 이거 세턴한테 딜을 넣을 수 있다고 봅니까? 이번에 니카루피가 때려도 계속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 똥뿌리기 폭발 한 방이 거의 핵폭탄급이라서 내가 볼 때 시키한테 이길 것 같아요, 세턴이.
음. 그렇습니다.
저는
시키는 기어 세컨드 루피 컷이다 이런 말이 많죠.
그건 주인공 버프고, 냉정하게 보면 시키는 현 사황과 대장?
음, 그렇습니다.
그 정도 레벨의 강자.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번에 극장판이 나와서 기어 피프스 루피가 시키를 잡았다.
음, 니카루피가
어, 이랬으면 좀 깔끔한 전개지 않았을까 싶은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턴에 대한 의견이 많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오로성들이 저평가를 많이 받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워큐린 진짜 센 것 같아. 미친 멧돼지 그거.
멧돼지 미치진 않았고요.
<laughs>
어, 아카이누 대 스모커인데 이거는
근데 솔직히 말하면 둘 다 어떻게 보면 자기 능력 둘러서 뻗는 거밖에 안 하잖아.
어,
근데 한 명은 영구고 한 명은 화이트 블로우야. 어, 그래가지고 이거 능력 발휘 아닌가.
그렇습니다.
스모커가 마그마 블로우 썼으면 위협적일걸?
능력 바뀌었으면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그래도 아카이누.
음.
아카이누 능력 압수당하고 스모커한테 마그마까지 줘도 아카이누. 대장들은 기본적으로 패기도 뛰어납니다.
아카이누 해루석 차도 이기는 거 아니야? 해루석 차도 기본적인 체술은 훨씬 위기 때문에 어,
음흠. 결론은 아카이누가 나중에 근데 스모커가 원수가 될 수도 있어요.
어, 이기지 않을까요?
그때 스모커가 아카이누 참교육 가나?
그렇습니다. 그때 가서 얘기합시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래봬도 스모커가 생각보다 젊습니다. 얼굴만 보면 센고쿠랑 동갑이라 해도 믿겠지만 어,
센고쿠는 좀 아니고 아카이누랑 비슷해 보이죠.
머리 흰머리라서 센고쿠랑 비슷한데?
<laughs> 근데 한 열 살 차이 납니다, 이 친구들이. 자, 쌍디 vs 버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동강동강 열매 각성했다 막 이래도 내가 볼 때 어려울 것 같은데, 쌍디가 솔직히 말하면 버기 카운터야. 막말로 조로가 나왔다 이런 버기를 골랐을 수도 있어.
그렇습니다. 하지만 쌍디는 뾰족한 거 하나 안 쓰고 오히려 주 패는 놈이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버기가 맞아 죽을 운명이죠. 음.
그렇습니다. 쌍디.
루피 vs 돈 칭자오다. 이거는 니카 빼고 싸워도 저는 이제 루피가 이길 것 같습니다. 돈 칭자오가 전성기 거프한테 한번 개겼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머리가 찌뿌가 됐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손자한테 걸리면 또 찌뿌가 돼.
이번 더 심하게 될걸?
아니면 루피가 꺼내주는 거 아니야? 니카의 힘으로.
아, 고무처럼 뿅 하고 늘려서.
<laughs> 고맙습니다 하는 거지 돈 칭자오가. 하여튼 루피.
자, 키드 vs 빅맘인데 이거는 로우랑 힘을 합쳐서 이 대 일을 떠도 겨우겨우 장외패를 시켰는데 일 대 일로 붙는다?
그렇습니다.
이러면 키드 그냥 컷 나죠?
그렇죠. 키드가 로우와 함께라면 이제 빅맘과 대등해질 수 있고 빅맘을 넘을 수 있는데 혼자 싸우면 이거 뭐 털립니다. 저 구름들한테 맞아요. 키드로. 이번에 당장 뭐 애니에서 곧 나오죠? 샹크스한테 원컵 나푸는 거.
그렇습니다.
아, 잘못 눌렀다. <laughs>
아, 이렇게 사왕 하나가 떨어지네요, 땅으로.
어우, 내가 로우였습니다. 알고 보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자, 에넬 vs 사보. 아, 근데 그래도 다행히 조이보이나 이무 안 떨어뜨렸잖아, 루피랑. 어. 이거는 무장색 팩이 있는 사보의 절대적인 우위다. 에넬이 백날 전기 날려봤자 사보한테는 딜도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사보로. 아오키지 vs 더글라스 불릿. 저는 아오키지가 이긴다고 봅니다. 일단은 불릿이 뭐 최악의 세대하고 칠무에 몇 명 혼내준 거 가지고 고평가를 받는데, 아오키지는 사체만도 일 초 만에 얼려버려.
어,
그렇기 때문에 불릿이 좀 상성상 불리해요. 찰강찰강 열매로 엄청나게 큰 섬과 융합했다! 응, 일 초 만에 얼려. 이렇게 될 거기 때문에 저는 아오키지로.
그렇습니다. 분리시 상성상 좀 불리타다. 그래서 아오키지로 갑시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나미 vs 로우입니다. 일단은 로우 같은 경우는 여자라고 봐주고 이런 거 없어요.
그렇습니다. 빅맘 패는 것만 봐도 무자비하게 후드려 패서 마그마에 빠뜨릴 정도로 악독한 친구이기 때문에 싸움이 시작된다.
음.
바로 룸으로 나미 끌어온 다음에 바다에 빠뜨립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도 로우가 가볍게 이기고, 제우스도 솔직히 말하면 로우 못 이깁니다.
피그랜드 갈링성 vs 후지토라인데 검사 대 검사, 자존심을 건 싸움 한판.
음. 저, 저는 솔직히 말하면 갈링이 대장들은 좀 가볍게 이길 것 같습니다.
가볍게.
어, 신의 기사단 총사령관이라는 자리가 만만한 자리가 아닙니다. 드래곤이 이런 말도 해. 진정한 싸움은 신의 기사단이 움직여야만 성사된다. 그렇기 때문에 갈링이 움직이는 게 해군 대장이 움직이는 것보다 무섭다.
오호.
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좋습니다. 이거는 그러면 갈링성으로 빠르게.